완전 여기까지 원통을 한 번에 이렇게 만든 다음에 작업을 해주는 게 훨씬 더 편했겠다 어, 생각이 들거든요. 자, 해볼게요. 총 길이가 지금 몇일까? 총 길이가 구십구지, 그치? 그냥 구십구짜리 원통을 만드는 게 저 훨씬 편했겠다. 자, 엑스와이 평면 스케치 시작. 다시 그린 다음에 빠르게 할게요. 오 분 안에. 자, 중심선 잡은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육십팔. 총 길이는 그냥 처음부터 구십구를 만드는 게 편했습니다. 자, 구십구. 만든 다음에 그냥 깎아버리는 거야. 그 다음에 회전시켜가지고 잡고. 자, 밑바닥 뭐였죠? 저 네 개 있던 거. 자, 슬롯 갖다가 만드는 게 제일 편했었지. 자, 슬롯 한 다음에 원 하나 그려주고 그 원의 크기가 구십이. 그 다음에 여기 끝에 딱 걸치고 슬롯 만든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 그 다음에 이 거리값이 십오였습니다. 자, 십오만큼 잡아주시고, 자, 돌출 한 다음에 위쪽으로 올려서 이 두 개 잡고 반대쪽으로 십오만큼 올리면 됐었지? 십육이었나? 아, 십육이네. 자, 십육. 그 다음에 구멍 뚫겠습니다. 구멍. 자, 구멍은 팔 점 오짜리였죠. 자, 팔 점 오짜리 잡아주시고 돌출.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 뚫어버리면 돼요. 그 다음 원형 패턴 불러와서 이거 만들었던 거 구멍과 얘 두 개. 회전축은 여기 네 개. 이렇게 개수는 네 개지. 됐지, 그치? 자, 이 상태까지 됐고요. 다시 왔습니다. 자, 여기 뚫어버릴게, 이제. 자, 뚫어버릴 때 어떻게 뚫냐면 이 모습대로 일단 뚫겠습니다. 자, 이런 평면 찾아가지고 스케치 시작 에프 칠 번 절단 모서리 투영 해주신 다음에 사각형 하나 그려주시고 사각형의 지름은 일단 돌아가 있으니까 수평 먼저 잡을게요. 수평, 수평. 치수 잡은 다음에 사십. 그 다음에 깊이는 바닥부터 오십, 오십육이죠. 오십육만큼. 자, 돌출해가지고 날려버리시고요. 이렇게 날려버리시고 옆으로 돌려가지고 이 모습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이 모습은 지금 이렇게 생긴 평면 찾아서 스케치 시작 에프 칠 번 그 다음에 직사각형 두 개 잡겠습니다. 예, 두 개 잡아주시고 치수 한번 볼게요. 여기서 여기까지 아니지. 여기서 여기까지 삼십이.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가 십육. 됐지? 그 다음에 깊이 같은 경우는 총 길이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자, 여기서 여기까지 몇인지 봤는데 아까 그거랑 똑같이, 그치? 아까랑 똑같이 오십육만큼 올라오겠습니다. 여기서 여기까지 오십육. 똑같겠지? 여기서 여기도 오십육 됐습니다. 그 다음에 돌출해가지고 날려버리겠습니다. 여기도. 오케이, 됐습니다. 이제 그치? 이 상태에서 그냥 깎기만 해주면 끝나는 거였어. 자, 깎았는데 지금 반지름 값이 몇이냐면 알 십육이야. 자, 못 깎기 불러온 다음에 십육만큼 확대해서 여기, 여기 됐지, 그치? 그 다음에 여기 이쪽 깎아주시고 구멍이 뚫려 있네요. 근데 구멍 크기가 봤더니 자, 스케치 시작한 다음에 에프 칠 번 눌러주고 그 다음에 구멍 하나 만들 건데 중요한 거는 이십사 인 부분에 구멍이 뚫려 있어야 돼. 이십사 인 부분에 밑에서부터 일단은 여기다 딱 그리지 말고 여기서부터 그린 다음에 구멍 크기가 지금 십사짜리거든요. 십사짜리 원 하나 그려주시고 치수를 따로 잡아주세요. 여기다 여기도 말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이십사인 거지. 그치? 그럼 좀 달라. 응? 오케이? 자, 그 다음에 잡은 다음에 양쪽으로 전체 관통 시켜줘 버리면 뚫려 있지, 그치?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부분 목각기 십일 점 오짜리가 있고요. 십일 점 오 해서 이쪽에 안 들어가네. 십일 점 오짜리 목각기 잡아주시고, 아이고, 안 들어가. 안 들어가면 좀 줄여볼까? 줄이, 줄이니까 또 들어가네. 어? 아, 십일로 주세요. 십일로. 십일로 주고서 나중에 도면에는 어떻게 써야 돼? 어? 십일 점 오로 쓰면 되잖아, 그치? 자, 이렇게 잡아주시고, 그 다음에 십일로 양쪽에 잡아주시면, 자, 부족한 부분 어딨나 보자. 더 해야 될 부분 있을까? 이런 데 보면 모따기 같은 거 돼 있는 거 보이지, 그치? 여기는 지금 목각기네요, 목각기. 목각기가 돼 있는 겁니다. 목각기 싹 둘러보겠습니다. 자, 목각기 몇 짜리냐면 일짜리네요. 자, 일짜리로 해서 이 모양 보면서 이상한 거 많죠? 자, 이쪽에 여기도 돼 있고, 여기도 돼 있고, 여기도 돼 있고, 그 다음에 반대쪽에도 돼 있고. 저 이렇게 돼 있는 거야. 자, 확인한 다음에 굳이 뭐 다 하지 말고 목각기 다 클릭해 준 다음에 원형, 원형 통으로 숫자는 네 개 해주면은 알아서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지금 한 개 하고서. 자, 그 다음에 빠진 부분 봤는데 이제 없는, 아, 하나 있다. 클릭한 다음에 가운데 구멍 뚫어야지. 자, 구멍의 크기는 사십짜리네요. 자, 사십짜리 원 하나 그려주신 다음에 이쪽을 반대쪽으로 쭉 뚫어버리면 작업은 끝나게 됩니다.
어때요? 할 수 있겠어?
저기 뿔 쪽에
어디, 어디? 빠진 데 있어?
뿔 쪽에
뿔 쪽에 목각기가 있어, 뿔? 여기?
생긴 게 다르죠.
어디 얘기하는 거지? 이거 얘기하는 거야? 아, 이거는 이쪽에 보면은 목각기 한 부분이 원형이잖아. 원형이라서 이렇게 살짝 돌리면서 이렇게 나온 거야. 그치? 목각기가 돼 있는 게 아니고. 이거 이해되지? 여기랑 이렇게 돼 있다고. 그치? 이렇게. 둥그니까. 자, 이렇게 다 됐고요. 한번 작업 시작해보세요. 아니? 어.
그죠?
파이팅 해라. 내가 할 수 있다고 하잖아.
그래서 아니, 솔직히 그냥 처음 봤잖아, 처음.